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은 곧 다가올 가을 겨울을 위한 jewelry를 준비해봤습니다. 여름에는 쿨 톤, 화이트 계열의 jewelry를 많이 하셨다면 가을 겨울에는 웜 톤 해가지고 따뜻한 계열 옐로우가 많이 착용하게 되실 텐데요. 오늘 옐로우를 실버나 또 옐로우 컬러로 가져왔습니다. 실버예요. 뭐 이거 너무나 기본적입니다. 커브 체인. 제가 제일 사랑하는 체인류가 커브 체인이에요. 커브 체인. 이거는 그냥 말씀 안 하면 그냥 금목걸이 같아요. 금목걸이. 실제 중량이 약 한 다섯 돈 정도 됩니다. 안쪽에는 다 은으로 되어 있고요. 겉에는 다 골드를 입혔습니다. 골드 체인처럼 하시면 됩니다. 이런 목걸이는 그냥 기본형이에요. 여기에 레이어드를 진주를 하느냐, 얇은 체인을 또 하느냐, 여러 가지로 다 할 수 있습니다. 금으로 했을 때는 가격이 삼사백만 원 이상 주셔야 되겠죠. 오늘 가격을 엄청 낮췄습니다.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세트로 하실 수 있는 팔찌가 있습니다. 똑같은 볼륨감의 두 줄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체인이 너무 예뻐서 십팔 케이 골드로 그때 산 적이 있어요. 그랬더니 금액이 엄청 높이 나왔는데 이렇게 두 줄로 예쁘게 착용하시면 되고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아주 유연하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연결 연결마다 입체감이 있으면서 볼륨감도 있습니다. 이 커브 체인 자체가 매끄럽게 제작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형태로 규격을 맞춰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예뻐하는 커브의 비율입니다. 커브가 너무 엉성엉성해도 밉고요. 너무 촘촘해도 답답한데 딱 알맞은 비율의 커브 체인입니다. 오늘은 두 줄과 목걸이 보내드리는데 이걸 금으로 했다? 어마어마한 금액이 나오겠죠. 목걸이의 가격은 칠만 구천 원. 그리고 팔찌는 비슷한 중량이잖아요. 팔찌의 중량은 약 한 십오 그램, 끝부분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여유 고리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세이프티 체인이라고 해서 안전 체인까지 달려 있습니다. 팔찌의 가격은 육만 구천 원. 실버의 가격이 점점 높아지는데 저는 이 정도라면 이런 팔찌 하나 이렇게 금을 입힌 은팔찌로 도금한 제품으로 충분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팔찌를 하나 하셨다면 제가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릴 커스텀 jewelry로 커브 목걸이, 커브 팔찌가 있습니다. 이 목걸이는 도금을 한 제품이고요. 가운데 진주가 하나 있습니다. 납작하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앞뒤로 고른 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진주에서 볼 수 있는 오리엔트 효과에 맨질맨질하게 질감이 좋습니다. 이런 형태가 못생기고 또 흠이 많고 한데 이렇게 질 좋은 버튼 쉐입의 진주를 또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. 이렇게 커브 체인에 진주 피스가 하나 있는 것은 삼만 구천 원. 팔찌도 있습니다. 같은 커브 시리즈로 팔찌는 이만 구천 원. 끝부분에는 삼 센티미터의 여유 고리가 있습니다. 리얼 진주입니다. 조개가 이렇게 키웠어요. 여기다 올 가을부터 재미로 하실 수 있게 약간 탄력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정말 편하게 착용하시면 됩니다. 이 두 개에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다 도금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. 정말 편해요. 그리고 여기는 진짜 진주입니다. 약 한 십이 밀리미터 진주에 손목 안에서 존재감이 왕창 있죠. 하나씩 하셔도 좋고요. 두 개를 같이 했을 땐 더 효과가 있죠. 리얼 진주를 활용해서 제작하다 보면 이 팔찌 하나만도 만 원대, 이만 원대 구매할 수는 없는데 오늘 두 개에 만 사천구백 원에 드릴 겁니다.
여기서 하나 픽을 한다면 저는 요 목걸이, 가을부터 쭉 착용할 수 있는 레이어드 아이템이고요. 요 목걸이 하나에 진주 하셔도 되고 아주 얇은 체인 하셔도 됩니다. 올 가을 겨울 트렌드가 골드가 있으니까요. 금으로 한다면 한 사오백만 원 주셔야 되는데 오늘 실버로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구천 원에 목걸이 드릴 거고요. 팔찌는 육만 구천 원에 드릴 겁니다. 단순하면서도 가장 기본형을 찾으셨다면 오늘 다이아 프라이데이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원하는 상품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저희 스태프들이 준비해 보겠습니다. 그럼 저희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